안녕하세요. 순금촛대 TV 유재구입니다. 오늘은 8월 28일입니다. 밤 11시 41분인데요. 제가 택시를 하게 됐습니다. 법인 택시, 대청 택시라고 충북 옥천에 법인 택시가 세 곳이 있습니다. 대청 택시 주식회사, 옥천 택시 합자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성 택시 주식회사가 있습니다. 저는 대청 택시 주식회사 소속으로 어제부터 택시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문구점을 만 7년 했고 이제 8년째 들어섰습니다. 아시다시피 내수 경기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작년 10월 달에 제가 원서를 넣었거든요. 대청택시. 그런데 그때는 2년이 안 됐어요. 근데 10개월 좀 넘은 상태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저희 가게가 오피스 중심으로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6시, 저녁 6시가 넘으면 손님이 좀 없어요. 그래서 저녁 6시 이후에 어떤 물건을 갖다 놓으면 손님들이 좀 오실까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의료기기도 지금 판매업 신고하고 해보고 있고요. 쇼핑몰 향수 기프트라고 해서 학우문구 센터, 사업자는 학우문구 센터인데 홈페이지 이름은 또 이제 향수 기프트, 물론 그 밑에 학우문구 센터라고 있습니다. 그런 쇼핑몰도 지금 기프트몰도 이렇게 연계를 해보고 있고, 다양하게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참 쉽지 않습니다. <laughs> 이 기프트몰, 쇼핑몰도 관공서가 좀 있어요. 예, 일반 회사들은 많이 안 합니다. 관공서가 좀 있는데, 아시다시피 재정적자를 2, 3년 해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허리띠를 졸라매야 되는 지자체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판촉물이나 홍보물부터 줄이게 되죠. 그래서 수요가 상당히 줄었습니다. 저희 가게 한 1년 전부터 매출 50% 정도 소매는 이렇게 줄더라고요. 그런 상태에서 비상계엄 나고 더 안 좋아지고, 트럼프 대통령 취임 1월 20일인가 했죠? 그리고 나서 관세 이슈화 되면서 더 어려워졌어요. 지자체도 마찬가지. 전부 다 지갑을 닫는 상황에 이 소비 쿠폰, 민생지원금이 1차 나왔는데요. 언론에서도 홍보가 됐겠지만 외식업 쪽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 좀 오래 가는 것들, 안경 <laughs> 이런 것들 쪽으로 많이 하시죠. 이제 외식업 쪽으로 나가는 비중이 소비 쿠폰 발행액의 66.7%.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오피스점 쪽으로는 거의 없다. 1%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또 택시를 하게 됐어요.
법인 택시는 차를 반나절만 타느냐, 12시간, 아니면 한 대를 다 타느냐. 저희 업계에서는 반대가리, <laughs> 한 대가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한 대가리입니다. <laughs> 사납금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제가 이 택시를, 앞차가 빠졌네요. 택시를 네 번째 하는 거예요. 네 번째. 2009년에 한번 했고, 2012년에 또 한번 했고, 2018년에 세 번째 하고, 지금 2025년에 7년 만에 다시 하게 됐습니다. 지금 낮에도 한두 번 돌아봤고, 어제 오늘 밤에는 오늘 처음 나와봤는데, 옛날에는 이 무전기로 했어요. OP 사무실이 있고 전화 받아서 이렇게 마이크로 시스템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카카오 이 택시 콜처럼 옥천 택시, 대청 택시 이런 콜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운영하고 있네요, 보니까. 아무튼 AI 산업이 발달한 그런 한 단면을 또 제가 보는 것 같고, 2018년도만 해도 세 번째 할 때 카드 사용을 많이 안 하셨어요. 카드 차냐 아니에요. 그럴 때였어요. 아, 네. 손님이 승차하셔가지고 이 동영상 하다 <laughs> 끊겼어요. 타시는데 이게 동영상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예의도 아니고, 잘 갔다 왔습니다. <laughs> 이 11시부터 되면 여기 김밥 천국이라고 있어요. 옥천에. 그 라인에 쭉 대기를 많이 합니다. 물론 세네 곳 또 이렇게 대기하시는 장소도 있는데, 여기가 이제 좀 회전이 좀 잘 된다고 해서 이쪽으로도 많이 오셔요. <laughs> 아무튼 참 어려운 시대죠. 제가 이재명 대통령 미국 정상회담 가기 전에 방송하고 한 일주일 정도 만에 이제 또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 중요 사안에 대해서는 쇼츠로 다 올렸습니다. 속상하죠, 사실. 구체적인 경제적인 부분, 안보, 정치, 경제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제가 꼭지별로 기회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각 진보나 보수 진영에서, 양 진영에서 한 상황을 놓고 보는 시각차가 많이 나죠. 방송이나 종편, 또 유튜브, 대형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자기 진영의 입장에서 많이 방송을 하시게 되죠. 패널분들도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 미국이 사실 양털깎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개발도상국 또는 신흥국이 되려고 하는 그런 나라들을 키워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부를 빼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중진국으로 자리가 잡히면 양이 한 번에 깎으면, 조금 자란 다음에 깎으면 별로 이렇게 안 모아지니까 자랄 만큼 그렇게 키웠다가 한 번에 깎아서 많은 양털을 획득을 하죠. 미국이 그렇게 해서 신흥국들한테 많은 자본을 획득을 하지 않았습니까? 달러를 쓰게 하게 하고 유통을 또 하게 하고 해서 양털깎기를 해왔는데, 사실 IMF 2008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다 양털깎기, 또 원유에 대한 기득권 이런 부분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또 저는 생각 많이 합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정부가 들어와서 하는 관세 정책은 이건 양털깎기가 아니에요. 저는 오늘도 쇼츠에 올렸는데 각 블록, EU나 브릭스, 나프타, 캐나다나 멕시코, 북미연합, 남미, 아프리카 이런 블록과 세계의 나라들한테 신체 포기각서를 내놓고 사인하라고 하는 것하고 똑같다. 이게 양털깎기 수준이 아니다. 돈 빌려준 것도 없거든요. <laughs> 신체 포기각서, 뭐 조폭도 아니고 신체 포기각서에 사인하라, 이거나 지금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사실 관세를 하려고 했던 부분은 트럼프가 중국을 견제하고 더 이상의 제조 강국 또는 AI 강국으로 가는 거에 대한 견제를 막기 위해서 하는 건데, 막상 중국에 대한 제재나 규제는 보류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역설적이에요. 그동안 미국과 함께 호흡을 맞춰왔던 EU나 한국 이런 동맹국에 대해서는 손님 안 해요. 이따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 투자 금액에 대해서 양국이 지금 입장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러트닉 상무장관 이런 얘기를 했죠. 미국에 투자하는 것은 미국 경제안보 기금으로 될 것이다. 그 투자금에 대한 성격을 그렇게 규정짓는 것이 적절하지 않고 국가 대 국가로서의 투자 협약으로서 납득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한국이 미국에 투자하는 금액이 미국 경제 안보의 기금으로 활용을 할 수 있어요.
미국 경제 안보는 미국으로 돈으로 해야죠. 그것을 왜 다른 나라가 그것도 자국의 외환보유고 이상의 금액을 미국에 투자해서 그것으로 미국 경제 안보 기금으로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약탈이죠, 약탈. 그래서 제가 이것은 양털깎기 상황이 아니고 소위 신체 포기각서에 서명하라는 것과 똑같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 정상회담 앞두고 2시간 전에 소셜 네트워크에 한국에 대한 내정 간섭 같은 그런 부적절한 글을 올렸지 않습니까? 숙청과 혁명을 얘기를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대해서 정치 상황이나 경제 상황에 대해서 몰랐습니까? 본인이 대통령이 되는 당시 위법 비상계엄으로 민주화를 찾아나가는 과정이지 않았습니까? 우리 한국이. 그것이 종결이 돼서 새 정부가 들어와서 위법과 불법을 저지른 내란 관련된 특검 플러스 3대 특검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한국의 새 정부가 국민의 열망을 받아서 잘못된 부분을 고쳐나가는데 그것을 숙청이다, 혁명이다 이렇게 던지는 것은 그게 거래의 기술입니까? <laughs> 저는 거래의 기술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치졸하고 귀가 얇고 의도적이었다면 무례하고 야비하다. 본인이 당당하게 공식 회의를 해가지고 양자 간의 협상을 못합니까? 트럼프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laughs> 2시간 전에 그런 식으로 뭐 압박을 하는 겁니까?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압박이 되나요? 비즈니스가 아니죠, 이건.
장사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마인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숙청은 누가 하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 일기 때 안보 보좌관이었던 존 볼튼 압수수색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거 왜 해요? 비밀 보안에 대한. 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정상회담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프로세스는 프로답지 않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1,500억 불을 같이 동행한 대기업에서 추가로 투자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5천억 불이지 않습니까? 3,500억 불에 750조가 되는 건데, 그 750조를 투자해서 수익은 미국이 다 하고, 삼성이나 뭐 현대차 이렇게 주려고 했던 보조금들, 그것들을 보조금을 주지 않고 오히려 삼성의 지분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비상도덕적인 마인드. 저는 트럼프 내각에 있는 밴스 부통령, 루비오 국무장관, 헤그세스 국방장관, 러트닉 상무장관, 베센트 재무장관, 수지 와일드 비서실장은 예외로 하고요. 이번에 미란이 연준 이사로 가죠. 아무튼 그 트럼프 내각에 있는 장관들이 저는 어떤 그 행정을 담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대장 같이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트럼프의 행동대장. 그래도 세계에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국가의 행정부의 모습이 세계의 질서와 각 국가의 질서를 존중하고 자국의 질서를 유지하면서 어떤 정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WTO도 완전히 폐지가 된 거 아닙니까? IMF도 과연 살아남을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FTA는 아예 이제 안중에도 없지 않습니까? 새로 들고 나온 것이 각국에서 미국에 투자하고 하려는 투자금은 미국 경제 안보 기금으로 활용될 것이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거기다가 한국 내에 미군이 주둔하는 주둔지의 토지, 그것을 지금 무료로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임대 형식으로. 근데 그 땅을 수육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을 했죠. 발상 자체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 그 부지 편하게 쓰고, 이번에 평택의 미군 기지 95%를 우리나라에서 다 투자를 해서 미군 기지를 진 거거든요. 100억 불이 좀 넘었어요. 미국은 5% 부담했습니다. 이런 트럼프 중심의 내각, 속된 말로 맞짱 뜨려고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나마 푸틴은 전쟁 중이고, 뭐 제재를 많이, 제재를 많이 받고 있죠. 한 18,000건의 제재 규제가 있지 않습니까? 중국은 유화적으로 지금 보류를 또 90일 연장한 상태고, 정작 관세를 적용하려고 했던 국가는 유예기간을 두고 <laughs> 동맹을 못 잡아 죽여서 반달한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인도는 협상을 안 하니까 90% 관세를 적용을 발표를 했죠. 관세를 내리려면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수입하지 말라. 그런 조건을 다른 거 아닙니까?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요. 구체적인 부분은 꼭지별로 한번 다음번에 같이 생각해 볼 기회를 갖고요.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가 올해 초에 경제 성장률이 1%대로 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게 우리 실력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정상회담을 보면서 이창용 한은 총재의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그게 우리의 현실이고 그게 우리의 국력이다. 현실을 직시하고 강한 나라를 만들어야 돼. 진영 간에 다툼을 하지 말고 함께 제재받고 규제받지 않는 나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서로 힘을 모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지금과 같은 상황은 지속적일 수밖에 없어요. 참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너무 양분화되어 있다는 거죠. 국민들이. 보수는 새로운 지도부를 선출했지만 개혁 투쟁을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당을 견제하고 정부를 견제하면서 합의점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갖는 것이 야당의 역할을 맞아요.
근데 보고 있으면 너무 서로 멀리 있다. 국회가 역할을 잘 해야 됩니다. 국회에서 대화를 유도를 국회의장님이 지혜를 좀 발휘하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볼 때. 거기서부터 풀어나가야 돼요. 그리고 정치권이 유튜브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고 대형 유튜브의 자기 지지 기반을 좀 말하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는 벗어나야 되지 않느냐. 그러지 않으면 국민의 대표가 돼서 자기 소신껏 국민 대표로서의 역할을 하기 어려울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12시 52분인데요. 중간중간 끊겨서 죄송해요. 손님이 타시다 보니까. 함께 풀어나가지 않으면 어려운 현실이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편한 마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